자, 지금 여러분들 이 코디 숨기기라는 아이템 있잖아요. 이게 일주일에 천구백 원, 삼십 일에 오천구백 원인데 솔직히 네, 싼 가격은 아닙니다. 이걸 성능은 이제 코디를 숨길 수 있는데요. 이 코디를 숨기면서 뭐 있는, 코디를 숨기면 뭐가 좋냐? 예를 들면은 이런 삿갓 같은 네, 크기가 큰 코디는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런 코디를 지우기 위해서 만든 건데 지금 이 코디 숨기기에 심각한 버그가 있습니다. 바로 코디 숨기기를 사면 이렇게 숨기기 기능이 있는데 이 숨기기 기능을 누르면은 네, 게임이 무한 로딩 되면서 멈춥니다. 야, 일주일에 천구백 원짜리인데 여러분은 과연 이게 얼마나 갈지 한번 여러분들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날짜 이월 이십오일이고요. 아마 버그가 발견된 것 같은, 버그가 발견된 거는 한 삼 일 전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얼마 만에 이거를 고치고 어떻게 대처하는지 지켜보겠습니다.